안녕하세요. 아재 게임방입니다. 오랜만에 매드맥스 해보겠습니다. 예전에 했다가 좀 말았는데 이제 4K로 할만한 게임을 찾다가 최근에 이제 고스트리콘 와일드랜드를 지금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다른 게임 뭐 없을까 해가지고 지금 매드맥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전체적으로 높음이에요. 높음이고 더 높은 게 있겠죠. 당연히 있겠죠. 매우 높음이 있고. 근데 일단은 높음으로 해서 지금 현재 60프레임이 나오고 있는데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재개. <clears throat> 저는 뭐 그렇게 프레임 수가 80 이상 해야 된다, 100 이상 해야 된다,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제 기준엔 50에서 50만 좀 넘어주면은 플레이하는 데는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60프레임 거의 고정으로 지금 되고 있죠. 어디까지 했는지 모르겠고, 또 중요한 거는 어떻게 하는 건지를 다 까먹었다는 거. 뭔가 이쪽으로 가라고 하니까 한번 가보죠. 좀 빨리 뛰는 게 뭐지?
Welding wire.
어허. 용접 와이어 찾기. 일단은 나온 지가 꽤 돼서 지금 4K이긴 하지만 굉장히 우와 이런 건 아니에요. 최근에 이제 와일드랜드하고 위쳐를 했을 때는 정말 깜짝 놀랄 정도였는데 아직까지는 실내다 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캐릭터 한번 모습을 볼까요? 예. 오, 깔끔하긴 해요. 60프레임 고정이지? 왜 그러니 얘들. 이 맛이 갔니? 자, 차고에서 재개 모든 업그레이드 장착하기. 차고. 여기. 야, 뭐하니? 지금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차고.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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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뭔 버튼이, 아하. 아니, 야, 내가 탄다고 그랬니, 지금?
나는 탄다고 한 적이 없어. 차고에서 잭의 모든 업그레이드 장착하기. 여기 차고 아니에요? 아, 여기 차고인가? 아하. 이건 수집이고, 이건 수집이고. 아니, 뭐 좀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닌가? 뭐야? 여기는 여긴가? 이건가? 아닌데. 은근히 이것도 맵이 상당히 넓네요. 아니 지금 뭐야 이거? 아니 이게 아니고 지금이 퀘스트를 좀 안내해 줄 수는 없는 거니? 아하, 제가 어떻게 하는지 까먹어가지고. 차고에서 아, 요거로 얘기를 하지. 아. 자, 그럼 이제 뭐 됐겠죠? 자, 완료됐고, 스토리 뭐 완료. 뭐 했다고? 난 뭐 했는지 기억 안 나는데.
Magnum opus, consecrated corpus of the angel combustion, your guise is now that of the Jack. <laughs> Complete, radiant, deadly, and ready for anything.
It won't be complete until we get the V8 from Gastown.
Indeed, indeed, yeah. And maybe, maybe not even then. <laughs>
뭐야, 저 위에. 아하, 쟤한테 가서. 아니, 근데
Please! Please! Please.
뭐야?
The child. It's the burning sickness.
왜 아파?
The fan. Give it to me quickly. Come on!
죽으면 안 될 것 같은데?
Just let me heal her pain, please.
죽을 것 같은데?
Don't mess around with that stuff. Don't touch the merchandise.
아! 야, 뭐니?
뭐야? 아니, 뭐 얘기를 좀 해주던가. 저렇게 그냥 끝나버려? 고철을 계속 수집을 해야죠. 차를 업그레이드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내가 뭘 해야 되니 내가? 거트게시의 영역에 있는 캠프 제압을 하자. 그리고 전설 등급 낫도마뱀에게 도달한다.
Still got a lot to prove, boy.
아, 그게 뭐야. 낫도마뱀은 뭐야. 일단은 뭐 하라고 하니 뭐 하겠는데 <clears throat> 하라고 하니 하겠는데, 아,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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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정해놓고 가자, 정해놓고 가자. 지도가, 아니, 낫도마뱀, 뭐? 낫도마뱀? 이게 뭐야? 좀 얘기를 좀 해주면 좋을 텐데. 아까 그리고 거트게시 영역에서 뭘 하나 하라고 그랬죠. 이쪽 다 거트게시 영역이구나. 이쪽에서 일단은 여기 가서 뭘
I think the profane camps of the Scrotus hordes should be destroyed.
하라네요. 그대로 떨어지다가는 가봐. 야, 아니 내리는 거 어떡하니 너? 아니 내리는 거, 내리는 거, 내리는 거. 아, 와이. 야, 내가 얘 죽인 거 맞는 거야?
Well, we'll take a load off. He's gone for a while anyway. Well, let me air out your tires, huh?
어?
And rub you down, my fine chrome dame.
아니, 내가 얘를 죽였는데
Oh, it's nice
저 위에 뭔가 애들이 있네요. 뭐 간단하게 한번 싸워볼까요? 자, 지금 운전 좀 하긴 뭐 운전 내가 하는 거니까. 또 이 게임 좋은 거는 엑스박스 컨트롤러로 할 수 있다는 점.
그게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나 이제 4K면서 또 제 모니터가 좀 커요. 49인치짜리 모니터다 보니까 키마로 하는 경우에는 좀 힘이 듭니다. 어디 가는지 좀 정하고 가자. 정하고 가자. 여기? 여기? 여기로 가자. 키마로 가기에는 좀 이게 붙어 있어야 되니까 <clears throat> 이래저래 좀 힘들어요. 너무 이제 가까이 붙어야 되니까. 근데 엑스박스 컨트롤러로 할 수 있는 게임은 조금 이제 말 그대로 좀 이렇게 의자에 좀 기대가지고 플레이를 할 수가 있죠. 그런 면에서는 위쳐가 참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위쳐의 액션은 좀 라이트하다는 느낌이 있죠.
Oh, oh no! A war boy horde drawing near!
뭐이가? 어디? 어디, 어디, 야, 어디? 씨, 뻥치고 그래. 뭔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없잖아. 어? 아니 근데 여기에 왜 표식이 있는 거지? 어? 여기에 왜 표식이 있는 거지? 뭐야? 아하. 이거 먹으라고 있는 거야? 아, 씨, 징하다, 징해. 요걸 한번 잡죠. 허수아비. 허수아비 잡는 게 기억이 어떻게 해가지고 땡기는 건데, 하다 보면 기억이 나겠죠? 안 한 지가 거의 한 3, 4개월 돼가지고
Scarecrows still stand!
너무 황량하다, 이 게임이. 매드맥스 영화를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거의 출시가 되자마자 샀는데 이거를 이거를 어떻게 해가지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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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타. 타고 저거를 어떻게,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미안해. 오씨, 오, 터보가 약한 수압이. 아, 이거 어떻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씨, 터보 진짜, 씨. 이게 어떻게 했는데? 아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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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야. 아, 이거 어떻게. 아, 갈고리가 없구나. 지금 오른쪽 하단에 갈고리가 없네요. 아, 뭐야. 아니, 좀 오래간만에 하는데 좀 너무, 너무 헤매는데? 아니, 그러니까 오래간만에 하니까 헤매죠, 당연히. 좀 즐길 만한 게 있어야 되는데 그냥 거의 경주용 게임처럼. 오, 좋아. 속도감은 좋아, 좋아. 야, 좋은 길 놔두고 왜 이쪽으로 가냐? 뭐냐, 저기? 아하.
We got company! Yes! Even the littlest ones are armored up!
Uh-oh, she's hurting bad! She's about to blow! For the kill!
야, 이렇게 차를 내리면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차를 내리면, 야, 야, 씨. 어우, 씨. 야, 야. 덤벼, 덤벼. 얘 웃긴다. 아니, 이 상황에서는, 예? 차로 그냥 치는 게 낫지 않나? 이렇게 또 고맙게, 예? 이 차가, 응? 두 마리나 있어요. 두 마리나.
This could work as cover.
엄폐물로 쓴다. 야, 이 차 좋은 것 같은데? 왜 엄폐물로 쓰니? 이 차 타자. 아하. 요새로 가져가라. 좋아. 야, 야, 야. 이렇게 운전이 좀 과하다. 터보가 없네, 얘가. 아니, 차를 하나 가지고 왔긴 왔는데 지금 그거를 해야 될 때가 아니라, 에? 차가 그거를 해야 될 때.
Patience wears thin.
아하. 일단은 차고에서 갈고리, 작살총, 신규, Red retraction coil. Retraction coil이다. 자, 다 고쳤으니까 가자.
그러니까 예전에 이 게임을 좀 했었을 때는, 그러니까 모든 게 그래. 이게 재밌어서 하다 보면은 계속 하는데 좀 안 하잖아요. 그러면 금방 또 싫증을 느끼게 되죠. 예, 싫증도 싫증이지만 키 입력이나 이런 걸 다 모르니까, 다 까먹어 버리니까 힘들어요. 어떻게 하는 건지. 아까도 이 자동차 가지고 이제 싸우는 게 있거든요. 있는데
More party on the horizon.
스나이퍼가 있어.
We rip that armor off and lay it on him.
뭐야? 야, 야, 씨. 완전 깜놀. 야, 야, 야. 야.
Magnum opus! Oh, she's in pain.
야, 죽어난다, 죽어난다.
She'll explode!
내려, 내려. 아, 내려서 맞짱 뜨자. 야, 씨. 야, 내리자.
Brain bags, do ya?
아, 워너브라더스의 이 액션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아니 근데 지금 이렇게 차만 이렇게 모을 거냐고. 아, 답이 없네. 아무튼 어떻게 하는지 다 까먹어서 좀 어렵긴 하지만 지금 4K로 높은 60프레임 고정으로 계속 뽑아주고 있어요. 그 정도 그거 안 게 다긴 하지만 정말 근데 그거밖에는 수확이 없네요, 이 게임은. 뭔가 좀 해보고 싶은데 기억이 나야 말이지. 여기 넓다. 어디니? 여긴 어디? 아, 엄한 데로 가고 있습니다. 이거 완전 레이싱 게임이 되어버렸어요.
Oh, here it comes! The mighty Duster!
어우씨, 그런 것도 있었어? 진짜 먼지 폭풍이 있네. 오케이.
Yeah, this tank's nightmare!
야, 야,
He hits nitro, he's gonna ram!
야,
The angel's corpus is burning and bleeding!
야, 이거 씨 죽겠는데?
Yes, she's about to blow! No!
내려.
You done?
<laughs> Strap in! Opus is ready to eat blacktop!
야! 야, 안 죽었어.
No, no, not the grinder! He's gonna bang before he rams! Sir, convoy of epic proportions!
와. 아, 도망가는 거네, 지금?
Go in! Kill! He's seeping!
야, 이 좋아. 야, 오버하지 말고.
Step on it! Pedal to the metal!
오케이. 아, 넌 좀 수리 좀 해라.
Oh, yes, I understand. Need something. Send the flare. The secret
고철이 제일 중요합니다.
Sacramento.
빨리 뛰는 게 뭐였는지, 아, 이거구나. 야, 좀 전에 여기 폭파된 차는 어디 간 거야? 응? 이거 어떻게 된 거니? 폭파된 차는.
No, no, no. I don't like this place.
아휴, 매드맥스는 좀 정말 할 게임이 없을 때, 예? 그럴 날이 있겠냐마는 그때 좀 해봐야 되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아직 어디서 흥미를 찾아야 되는지. 아니, 처음에 했을 땐 되게 재밌게 했었는데 스토리 내용을 다 모르게 이제 까먹다 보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네요. 오래간만에 하니까. 아무튼 4K로 플레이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었다라는 점은 이제 알겠고요. 항상 진지해. 다음에 <clears throat> 또 좀 이어서, 만약에 하게 된다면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아재 게임방이었습니다. 매드맥스였고요. 감사합니다.